결정하기 전에 가품의 특징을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바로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
이 브랜드를 대표하는 로고의 버클들이 지금 앞에 하나씩 정면부에 박혀 있죠.
네.
요거를 잘 보시면 어느 브랜드의 제품이든 간에 이 버클을 설치를 할 때 위와 아래의 여백, 좌우의 여백 모두 동일하게 설치를 합니다.
우와.
얘는 아니다.
어떻게 알아?
이건 동그란데요?
어? 위아래 대각선이면 가운데가
쟤는 안 맞아요. 저 초록색은 안 맞는데요?
아, 저 밑으로 내려왔는데.
자, 그럼 패널분들의 선택은 모두 지금 이 청록색 구하기 힘든 이 색깔?
네.
이 색깔로 모두 결정하시는 거예요?
이거죠.
그럼 뭐 어차피 잘못 자르면 서경석 씨께서 하시죠.
아우, 그렇죠, 그렇죠.
어울리긴 저한테 제일 잘 어울려요.
네, 개인적으로는 성대현 씨랑 색상이 너무 잘 어울려서 네, 너무 아쉽지만 이 제품이 가품입니다.
아,
왜 이렇게 좋아해요?
내가 맞췄잖아요.
세상에.
예, 그럼 대현 씨가 시호 씨 도와서 같이 폐기해 주시는 걸로.
네. 네. 이런 거.
대현 씨 옷도 같이.
에? 이런 거 없어져야 돼. 이런 거 다시는 사지도 말고.
아우, 아깝다.
그래요? 그죠?
아니, 체인 떼서 일수 가방 하셔도 될 것 같은데.
아무래도 그 버클 배치가 균형이 안 맞는 게 일단
그냥 마음이 너무 아프다.
아니에요. 아파하지 마요.
아니 이거
안 잘려. 선생님 이거 진짜 같은데요? <laughs> 안 잘려요, 잘.
자꾸가 가품 아니에요?
이 때 때문에 안 잘려요? 네. 야.
와, 가품의 최후.
네, 최후입니다.
저렇게 돼야죠.
네.
제품이 진품인 이유를 보시게 되시면 첫 번째로 어깨에 멜 수 있게 만든 이 가방 체인의 퀄리티를 보셔야 돼요. 도금이 벗겨지고 안 벗겨지고의 그 차이가 아니시고 체인과 체인 사이의 매듭 이음새, 그리고 제일 처음 가품 구별을 하셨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퀼팅 기법의 그런 상태, 그런 거를 유의해서 생각을 항상 해주시면 되시겠고요.
근데 선생님 지난번에 팁을 주실 때 루땡땡은 뭐 예를 들면 뭐 나라 번호 무슨 번호 있고 고유 번호가 있다 그걸 찾아라 했잖아요.
네.
샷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없어요 그런 게? 고유 번호 이런 거 그런 게?